안녕하세요. 호러 피규어를 소개하는 Netraphyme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에일리언 피규어 소개를 준비해봤는데요. 이번에 도착한 에일리언들은 네카에서 새롭게 발매된 나이트쿠거 에일리언과 팬서 에일리언 피규어입니다. 이름도 외형도 처음 보는 에일리언들인데요. 찾아보니 캐너 확장 유니버스에 나왔던 에일리언들이었으며 아주 오래전에 완구로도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네카에서 고전 완구의 디자인을 재해석해서 더욱 멋지게 만들어줬는데요. 어떤 모습으로 나왔는지 박스부터 피규어 본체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이트쿠거 에일리언의 박스입니다. 박스 앞쪽에는 나이트쿠거의 박스 아트가 멋지게 그려져 있으며 바로 밑에 피규어 그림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기생충 파츠가 하나씩 있는데요. 영어를 보시면 자석으로 된 카미카제 기생충이 들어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박스 뒤쪽에는 캐너 시리즈 관련 피규어들이 쭉 나와 있으며 가장 끝에는 팬서 에일리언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팬서 에일리언의 박스입니다. 박스 자체는 큰 차이가 없으며 좀 더 밝은 색상의 팬서 에일리언이 나와 있습니다. 박스 뒤쪽도 동일하지만 끝에 쿠거 에일리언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피규어를 꺼내봤는데요. 두 에일리언이 색과 이름만 다르고 나머지 디자인들은 동일해서 가장 마음에 드는 나이트쿠거 에일리언을 가지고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외형은 에일리언 쓰리에 나왔던 도그 에일리언을 연상시켰는데요. 비교를 해보니 도그 에일리언보다 체형 및 팔다리가 작았으며 꼬리는 더 길었습니다. 머리와 꼬리가 개성있게 잘 나와져서 이 부분이 특히나 만족스러웠는데요. 좀 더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쿠거의 머리부터 보겠습니다. 머리 윗부분은 검은색의 투명한 재질로 덮여 있으며 독특한 무늬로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머리 안쪽 내부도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 소개한 아르크노이드 에일리언과 비슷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입가에 보이는 검은색과 빨간색의 조합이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요. 그냥 봐도 무서운 입이 더욱 무시무시하게 느껴졌습니다. 입은 정교하게 잘 나왔으며 입을 열면 안쪽에 있는 이중턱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일리언의 멋진 특징 중 하나인 이중턱 역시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중턱은 딱 여기까지 꺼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에일리언 피규어의 가장 인상적인 부분이 바로 목관절이었는데요. 보시면 기존의 볼관절 형식과는 다르게 앞뒤로 움직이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헐거운 느낌이 느껴지지만 어느 정도 좌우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목관절을 이용해 머리를 숙이거나 드는 것 역시 가능합니다. 덕분에 엎드린 상태에서도 좀 더 자연스럽게 정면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목 아래쪽 관절까지 더해져 숙일 수 있는 범위가 더욱 늘어났습니다. 목 뒤쪽을 보시면 원래 관절이 보였던 부분이 피부로 표현되었는데요. 뒤쪽으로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좁아졌지만 어색했던 관절이 숨겨져서 보기 좋았습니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바뀐 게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두 개의 피규어를 세워놓고 찍어서 그런지 초점이 잘 안 잡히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시 돌아와서 아래쪽 목 관절을 이용해 좌우로도 머리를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덕분에 좀 더 리얼한 포즈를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상체를 보겠습니다. 단단해 보이는 검은색 갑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 외형인데요. 앞부분은 도그 에일리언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나왔지만 등 뒤쪽은 조금 다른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등 쪽에 보이는 빨간색의 돌기들이 멋지게 잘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상체의 관절은 보시는 것처럼 회전하듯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좌우 회전 및 위아래도 문제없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체 부분 역시 복잡해 보이는 디자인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뒤쪽에 보이는 피부 표현도 검은색과 빨간색의 조합 덕분에 더욱 멋지게 느껴졌습니다. 이번에는 팔의 외형과 관절도 보겠습니다. 아주 멋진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팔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무늬들도 정교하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팔꿈치에 있는 뾰족한 돌기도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팔 관절은 회전하듯 위아래로 쉽게 움직일 수 있으며 어깨 관절을 통해 팔 벌리기도 가능합니다. 팔목은 이중관절로 되어 있으며 팔을 접는 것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팔목 연결구를 통해 양옆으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손목에도 관절이 있으며 회전 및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손가락 관절도 살짝 바뀌었는데요. 전에 없었던 하나의 관절 포인트가 더 추가되어 손가락도 어느 정도 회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위아래로만 움직일 수 있었던 손가락이 이제는 회전하듯 방향을 틀 수 있게 바뀌었는데요. 유용한 관절이 될지는 좀 더 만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리의 외형과 관절도 살펴보겠습니다. 고관절은 볼관절 형태로 나와서 다리의 움직임이 좀 더 유연해졌습니다. 위아래로 폭넓게 움직일 수 있으며 다리 벌리기도 쉽게 가능합니다. 다만 허벅지의 구조상 다리 벌리기의 각도는 좁았습니다. 다리의 디자인이 정말 이쁘게 잘 나왔는데요. 마찬가지로 색 조합도 좋았고 특히 역관절 형태로 나와서 더욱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리는 팔보다 하나 더 많은 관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릎은 팔과 동일하게 이중관절로 나왔으며 무릎 아래쪽과 발목에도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관절이 하나씩 있습니다.
쿠거 에일리언은 두 발로 서는 것도 가능하지만 네 발로 있을 때가 가장 안정적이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꼬리도 보겠습니다. 연질 재질로 된 긴 꼬리입니다. 꼬리는 코브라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나왔으며 끝부분에는 독침처럼 보이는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처음 보는 형태의 꼬리라 묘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꼬리는 안쪽에 있는 와이어를 이용해 어느 정도 자유롭게 형태를 잡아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기생충 파츠도 보겠습니다. 검은색 클리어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날개와 꼬리를 가지고 있는 기생충입니다. 작지만 정교하게 만들어졌으며 중심에는 자석처럼 생긴 것이 보이는데요. 보시면 에일리언의 등에 딱 붙습니다. 자석 때문에 흔들어도 잘 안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쿠거의 디자인과 관절을 살펴봤으니 이번에는 팬서의 디자인도 살펴보겠습니다. 색과 이름만 다르고 나머지는 동일하게 나왔는데요. 디자인만 가볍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거와는 반대로 밝은 색상을 가지고 있는 팬서 에일리언입니다. 빨간색 클리어로 만들어진 머리가 참 마음에 들었으며 황금색으로 된 부분들이 마치 황금 갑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줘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밝은 색이라 그런지 팬서는 머리 안쪽 내부가 잘 보였습니다. 그리고 팬서 역시 이중턱이 있으며 이중턱은 흰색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팔과 손도 멋지게 잘 표현되었지만 등 쪽이 특히나 잘 표현되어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상체와 하체는 흰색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황금색과 흰색의 절묘한 도색 덕분에 허벅지와 다리도 굉장히 멋지게 보였습니다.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각각의 관절 연결구 부분에 도색이 잘 되어 있지 않거나 잘 지워져서 흰색 관절이 잘 보였는데요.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좀 더 신경을 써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꼬리도 보겠습니다. 외형은 동일하며 색만 다르게 나왔는데요. 꼬리 끝부분에 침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서 묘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팬서의 기생충은 빨간색 클리어 소재로 만들어져 있으며 외형은 동일합니다. 역시 자석으로 되어 있어 쉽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네카에서 발매된 쿠거와 팬서 에일리언 소개를 해봤습니다. 이 친구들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두 친구를 다 구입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결국 두 친구를 구입했지만 지금 보니 정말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멋진 외형과 더욱 개선된 관절, 그리고 독특한 외형 등 마음에 들었던 부분들이 많아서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피규어였습니다. 피규어를 구석구석 살펴보니 네카의 디테일이 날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다는 게 느껴졌는데요. 이번 두 친구들도 멋졌지만 다음에 나오는 에일리언도 심히 기대가 됩니다. 하루빨리 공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도 보다 멋진 호러피규어 소개 준비해보겠습니다.